천재 핵물리학자 옥토퍼스의 꿈. 핵융합 상용화는 이루어질 수 있을까?
여러분은 지구를 구하는 여러 영웅 시리즈 중 어느 캐릭터를 가장 좋아하시나요? 배트맨, 슈퍼맨, 아이언맨, 스파이더맨 등 개성 있는 영웅들이 참 많은데요. 이 영웅들의 주위에는 늘 이들과 대립하는 악당도 존재합니다. 그중 스파이더맨 영화 시리즈에서 주인공인 스파이더맨보다 원작 팬들의 사랑을 받았던 캐릭터가 있다는 것을 알고 계신가요? 바로 스파이더맨의 숙적 닥터 옥토퍼스입니다. 닥터 옥토퍼스는 원래 레이저 핵융합 장치를 이용해 핵융합 에너지 개발을 꿈꾸던 뛰어난 핵물리학자 옥타비우스 박사였습니다. 치열한 연구 끝에 마침내 핵융합 반응에 성공하지만 실험을 하던 도중 사고로 기계팔에 잠식당한 악당 닥터 옥토퍼스가 되어버렸죠. 핵융합 에너지의 힘을 이용해 지구를 지배하려는 야욕을 드러낸 닥터 옥토퍼스와 지구를 지키려는 스파이더맨의 대결. 그 중심엔 지구의 운명을 손에 쥔 핵융합 에너지가 있었답니다. 에너지 개발에 성공한 후 박사가 외쳤던 오늘은 핵융합에 의한 새로운 에너지원이 탄생하는 날입니다. 안전하고 저렴하며 재생이 가능한 인류의 미래 에너지가 될 것입니다. 라는 말처럼 핵융합 에너지가 가진 힘은 향후 지구의 미래의 생활을 좌지우지할 정도로 거대합니다. 옥타비우스 박사처럼 실제로 세계의 수많은 핵융합 연구자들이 오늘도 핵융합 연구에 매진하고 있지만 아직까지는 에너지원으로 사용되기 위해서는 해결해야 할 과제들이 남아있습니다. 핵융합 에너지 상용화를 위해 기술적인 문제들이 많이 남아있는데요. 첫 번째는 제멋대로인 플라즈마의 제어, 과연 가능한가? 입니다. 핵융합 상용화를 위해서는 기술적인 문제가 몇 가지 남아있는데요. 먼저 고온 플라즈마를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것입니다. 초고온의 플라즈마는 핵융합로 내에서 허리케인보다도 훨씬 강한 난류 등을 만들어 핵융합이 일어나는 것을 방해합니다. 때문에 핵융합의 상용화를 위해서는 초고온의 플라즈마가 300초 이상 안정적으로 지속될 수 있도록 난류를 제어할 수 있는 기술이 필요합니다. 현재 우리나라는 크스타 실험을 통해 고성능 운전 조건에서 플라즈마를 최대 20초까지 안정화시키는데 성공했습니다. 아직은 300초에 비해 많이 부족한 시간이지만 2007년 처음 플라즈마가 발생 유지 시간이 249밀리초인 것에 비하여 매년 비약적인 발전을 이루었기 때문에 2025년 즈음에는 크스타 운전 목표 달성을 통해 핵융합 상용화를 위한 하나의 실마리를 풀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핵융합이 우리가 실제로 사용할 수 있는 에너지가 되려면 입니다. 옥토퍼스 박사도 핵융합 반응을 일으키는 데는 성공했지만 이를 이용해 전기로 만들지는 못했습니다. 영화 속 실험 장치와 실제 핵융합 에너지 개발 장치는 물론 다르지만 그만큼 핵융합 에너지를 전기로 만드는 과정이 쉽지 않다고 얘기할 수 있겠는데요.
핵융합 에너지를 전기로 만들기 위해서는 먼저 핵융합 반응의 결과로 생겨난 중성자의 운동에너지를 열에너지로 변환하고 여기서 발생한 증기로 터빈을 돌려 전기를 생산하는 것입니다. 이 과정을 동력 변환 과정이라고 하는데요. 이 과정에서 사용되는 기술은 핵융합 상용화의 열쇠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중요합니다. 동력 변환 기술은 핵융합 에너지 실용화의 핵심인 만큼 우리나라는 핵융합 에너지 상용화 단계에서도 유리한 지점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고온의 플라즈마를 가두면서도 경제적인 재료를 개발할 수 있을까? 입니다. 첨단 기술 분야에서는 신기술을 개발하기 위해 그에 맞는 재료를 구하거나 개발하는 것 또한 중요한 과제인데요. 핵융합 반응을 일으켜 에너지를 얻기 위해서는 초고온의 플라즈마와 같은 극한 환경에도 파괴되지 않는 재료의 개발이 필요합니다. 고온의 핵융합 환경에 딱 맞는 재료라도 가격이 비싸거나 구하기 어렵다면 대규모 대량 발전소 건설에 사용하기 어렵기 때문에 경제성도 고려해야 합니다. 현재 연구자들은 핵융합 재료 개발을 위해 빠르게 발전하고 있는 신소재 분야 연구자들과 협력하고 기존의 원자력 및 차세대 원전의 재료 기술을 참고해 단단하고 경제성 있는 재료를 개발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오늘 스파이더맨 영화 속 악당 옥토퍼스와 핵융합 에너지를 연결시켜 이야기를 해보았는데 재미있으셨나요? 핵융합은 비록 어렵고 낯설게 느껴질 수 있지만 우리 생활에 중요한 에너지입니다. 영화 속의 숨은 과학 이야기와 더불어 이야기하니 쉽게 이해가 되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